차마 강아지들은 무서워 못 덤비겠고 가장 만만한 대상을 차지한 녀석이 복수를 한 것.
아까 예뻐했다 이거죠, 강아지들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어떡해. 놀랐어.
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벌어진 돌발 상황. 그러는 건 그저 눈물뿐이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
오백이와 일 년 남짓 함께하며 이렇게까지 물려본 것은 처음.
우리 우리 주사 맞으러 갈까, 은별이?
아픔보다 서운한 마음이 더 크다는데.
무서워, 이거.
어, 얼마나 아플까요?
약이 떨어지잖아, 자꾸.
언니 웃는 거 같아.
너 지금 웃는 거야, 우는 거야? 지금 뭐 하는 거야? 도대체 뭐 한 거야? 지금 라면은 먹어. 지금 강아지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많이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음. 이제 은별이가 옆에 있었으니까 누구 물 사람 없으니까 이제 화풀이를 은별이한테 한 거야.
하지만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어 보이는 오백이.
가만히 앉아. 앉아 이렇게.
몰려 몰려 몰라. 내가 왜 내가 뭘.
내가 맨날 먹을까 너?
어 깜짝이. 저 저 저 저 저 너 저라가 저거 저 쟤 때문에 얘.
가봐 너 저리.
갑자기 굴러 들어온 녀석들한테 사랑 뺏겨 관심 뺏겨 혼까지나 철모르고 살았던 행복했던 시절은 다 가고 원숭이들 기가 푹 죽었다 죽었어.
짜잔 나오지.
풀 죽은 원숭이들에게 힘찬 기운을 팍팍! 새 식구들 때문에 잔뜩 위축됐을 녀석들을 좀 풀어주기 위해 동네 놀이터를 찾아 나선 가족들.
아이고 공기 좋네. 공기 좋아. 봄볕도 좋고 따스한 게 좋아.
간만에 철봉을 보고 신이 난 녀석들.
자, 내 철봉 실력 한번 보실래요? 자, 하나 둘, 그렇차.
신기하겠어요, 갑자기.
아이고 신이 났네, 신이 났어. 이렇게 겁없는 녀석들이 왜 그렇게 별이 다리 앞에선 꼼짝도 못했던 건지. 이젠 미끄럼까지.
어린이들 같아요.
완전 신났어요, 얘들.
잘 노는데요?
뚱이 이리 와.
막내 둥이까지 스트레스 그냥 확 풀었다 확 풀었어.
자, 이제 충전 완료.
그날 오후 아무것도 모르고 해맑게 놀고 있는 별과 달이.
아직도 있어가지고.
샘이 급히 목부터 축이는데 그리고는 뒤를 돌아보기가 무섭게 오! 어머, 어머, 별이를 향해 돌격! 오, 앞에서 한번 또 옆에서 한번. 이야, 시간차 공격으로 대반격에 나선 원숭이 부대.
멱살을 그냥.
너 이제 조심해라. 응, 알았지? 우리 간다 너.
정신이 없어가지고.
믿기 힘든 현실. 내가 무슨 짓을 당한 거야?
별이 분노의 소리를 지르고 내빼는데 샘이 끝까지 따라붙다가 전세가 역전되는가 싶은 순간, 오! 알고 보니 유인작전이었다.
야, 세 명이서 한꺼번에.
함정에 걸려들고 만 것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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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.
삼각편대 공격이에요.
아이고, 결국 별이 저항 한번 못하고 방구석 신세가 되고 말았다.
아, 원숭이가 확실히 머리가 좋잖아요.
엄마 품까지 먼저 차지해버린 샘이.
별이는 어디 갔어요, 지금?
가!
도와줘야죠.
이별이면 너 다 컸잖아. 저리 가. 이, 야, 이, 뭐라고?
아직 별이 다리가 어려서 좀 어리버리해요.
에이, 이래.
아니, 애기잖아요, 애기.
에이.
네.
보다 못한 엄마가 화해에 나서보는데,
봐봐.
잘 때리네.
사이좋게. 사이좋게.
어, 싫어, 싫어.
이쁘지, 이렇게, 이렇게 손 이쁘지?
어허, 갑작스러운 스킨십에 적잖이 당황한 표정의 샘이.
아, 이쁘네. 그지, 이쁘지?
서로 시선 회피.
응? 이뻐, 안 이뻐?
안 예뻐.
알았어.
뭐가 예뻐. 검둥이가.
손까지만. 손까지만.
둘 사이엔 또다시 어색한 기운이 흐르고,
아이, 이쁘네. 자, 봐봐. 이렇게. 손까지만, 이렇게 손까지만. 봐봐, 봐봐, 봐봐.
뭐 조금 억지스럽긴 하지만 둘 사이엔 희망이 보이는 것도 같고.
안 좋아졌어. 이쁘게.
난 이런 억지화에 반댈세.
이쁘다. 우리 요 손까지만 만지자, 이렇게.
아유, 별이 저 진심 없는 표정 봐라.
반댈세.
다음 날 외출 준비에 분주한 가족. 똥이는 앙증맞은 가방까지 메고, 자, 세미도 준비 끝. 아이고, 어디 가시게요?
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요. 애기들 데리고 공기 좋은 데 가요.
별과 다리가 온 이후 처음으로 떠나는 가족여행. 오랜만에 나들이. 아이고, 가족과 함께하니 웃음이 넘친다. 원숭이들은 따뜻한 물로 그간의 긴장을 녹여버리고, 우리 별이는 커다란 오빠 언니의 귀여움 한껏 받는 시간. 오, 저기 머리가 참 크시네요, 형님들.
야, 참 행복하게 사네요.
누님, 누님, 어우.
네.
강아지들은 확 트인 자연에서 마음껏 달리고,
네.
이 순간 우리 뚱이는 아이고, 꽃가옷 입고 그냥.